매일 밤 뒤척이느라 힘드신가요? 오늘은 꾸준히 드셔도 안전한 수면 영양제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산조인. 저는 불면 얘기 나오면 무조건 첫 번째로 권해드려요. 신경을 안정시키는 대표 생약으로 예로부터 불안하고 예민한 분들이 쓰던 성분이에요. 생각이 많아서 불안해서 잠이 안 온다 하신다면 천왕보심단이랑 같이 드셔도 좋아요. 태아닌, 아슈와간다. 이 두 가지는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해 수면의 질 자체를 끌어올려줍니다. 불안이 심한 분이라면 천왕보심단과 병용도 가능합니다. 마그네슘. 신경을 안정시키는 가바 수용체에 작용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줘요. 요즘은 여러 성분이 함께 들어간 복합 마그네슘 영양제가 많으니 본인 몸에 필요한 제품에 맞게 선택하세요. 이처럼 불면의 원인이 다르듯 필요한 영양제도 다른데요. 불안이 크면 산조인, 스트레스성 불면이면 태아닌, 아슈와간다, 긴장형 불면이면 마그네슘부터 시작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앞으로도 약사가 직접 알려주는 영양제 가이드 놓치지 마세요.